토큰 포스트 칼럼 SEC 대 리플. 자, 토큰 포스트에서도 SEC와 리플의 소송에 대해서 자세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작과 그리고 리플랩스와 SEC의 공방의 진행 과정을 쭉 언급하고 있고요. 힌먼 이메일 그 부분에서 언급이 되고 있는 부분, 큰 그림에서 SEC 대 리플 소송이 암호화폐 시장에 가져다 줄 영향은 본건 소송의 결과로 인하여 거의 모든 기존의 알트코인이 증권인지 여부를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보는 견해도 존재한다. 윌리엄 힌먼의 2018년 연설 메모와 이메일이 소송 자료로 현출되는 경우 이는 본건 소송의 결과를 결정짓게 될 가능성이 있다. 당사자들과 법원이 곧 있을 전문가 증언 관련 신청을 다룰 것이기 때문에 판사는 힌먼의 메모에 대한 판결을 곧 내리게 될 것이다. 이 소송은 오랜 기간 동안 계속되어 왔으며 수천 명의 XRP 소유자들은 소송 후 XRP는 어떻게 되는가? XRP에 대한 SEC 소송이 향후 암호화폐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것은 분명하다. SEC가 이기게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며 소비자에게 제공되는 디지털 자산은 주식과 동일한 규제 요구 사항을 준수해야 한다는 선례가 판매가 될 것이다. 리플이 이긴다면 이 또한 여러 분야에서의 규제 증가에 직면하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에 큰 활력을 가져다 줄 수 있다. SEC의 지연 저술로 인해 많은 타격을 본 리플 또한 장기화된 법정 공방으로 인한 손해를 만회하려 노력하게 될 것이다. SEC 리플 소송 힌먼 연설 공개 법원 명령에 이의 제기를 허가 요청하였다. 자, 지겹게 질질 끌고 있죠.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 담당 치안판사 사라네번이 SEC가 제기한 변호사 비밀 유저권을 기각하며 힌먼 연설을 공개하라고 명령한 가운데 SEC가 이의 제기 자료 제출을 위한 허가 신청서를 법원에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다. 해당 신청서에는 SEC는 내번 판사가 내린 세 가지 명령 중 두 가지에 불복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그래서 계속되는 지연 전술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겨울 정도로. 자, 리플의 가격이 470원, 그 언저리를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이 매물대 돌파 시도가 나왔는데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다. 기술적으로 매물대 저항대 이 라인과 밑에는 이동평균선, 현재 60일 이동평균선과 밑에서 올라오는 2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짤막하게 언급을 드리면 이 저항대 하나, 밑에는 저항, 그리고 밑에는, 위에는 저항, 밑에는 60일, 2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으며 지지와 저항이 싸우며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짧은 구간 동안. 더불어 비트코인은 2975만원, 비트코인 또한 강한 반등 흐름 속에서 그 물량을, 차익 실현 물량이 일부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동안의 비트코인 또한 강한 기술적인 반등이 양봉이 크게 한번 나왔었죠. 그리고 기술적인 차익 실현 물량이 살짝 나오고 있다. 그래서 현재 저항은 이 바로 이동평균선 60일의 저항과 밑에서 이 라인이죠. 매물대 요 라인 지지와 그다음 여기 라인 지지, 이 라인의 지지를 받고 있어요. 현재 일봉상 요 지지와 요 저항대에서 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 매크로를 잠깐 보고 가죠. 전반적인 자산시장의 주식과 채권과 유가, 유가금리 환율 3대 지표를 체킹하고 가죠. 더불어 증시부터 간밤에 다우가 나스닥은 1.87, S&P가 0.93, 다우가 0.43 하락 마감했어요. 자, 이유를 보더니 어닝 쇼크, 스냅으로 인해서 하루 39%가 폭락을 했다. 나스닥, S&P도 충격이다. 내용을 보니까요. 스냅 어닝 쇼크의 주가 39% 폭락, SNS 관련주 일제히 하락하였다. 월가 디지털 광고 추가 삭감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메타, 페이스북과 알파벳 등이 큰 폭으로, 구글이 큰 폭으로 하락하였다. 그런데 국제유가는 하락했어요. 금가격은 상승했고요. 달러화는 약세이다. 106.55. 자, 근데 미디어에서 언급하기로는 어닝 쇼크는 스냅이 하루 만에 39% 폭락하면서 나스닥, S&P도 충격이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자, 보면 나스닥은 1.87 하락폭이 살짝 있었고요. 다우는 0.43 약보합권, S&P는 0.93 하락을 했는데 나스닥으로 보자고요. 크게 한번 나스닥으로 먼저 보면 나스닥 차트가 쭉 내려왔죠. 근데 중요한 건 주봉이죠. 바닥을 보면 바닥을 형성하고 있잖아요. 지금 고점 대비 35% 이상 36% 빠지고 나서 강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면서 안정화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죠. 주봉으로도 굉장히 안정화를 취하고 있죠. 자, 일봉으로 볼게요. 쭉 36% 하락, 그 다음 기술적인 반등 나오면서 안정화를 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세상은 망할 것처럼 언급했죠. 그리고 강한 반등이 기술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찔끔 언론에서 긍정적인 소식들이 찔끔 나오고 있어요. 현재 전 세계 시장은요, 개인 투자들의 수급을 차단시켜 놨습니다. 차단을 시켜 놓고요, 지들끼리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이건 또는 코인 시장이건 손바뀜이 일어나가고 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지표가 있죠. 매크로를 볼 때는 유가, 금리, 환율. 달러의 가격이 보면 10년 동안 아직도 초초초 강세에 있죠. 그런데 자, 최근에 보면 달러의 가격이 살짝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어요. 그래서 기술적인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죠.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달러의 가격입니다. 달러의 가격이 워낙에 강세였다. 아주 강한 추세를 벗어나는 만큼 상승세가 나왔어요. 그걸 슈팅이라고 하죠. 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때 강한 자산시장은 지금까지의 모습과 180도의 모습을 보이리라 생각을 합니다. 달러의 가격이 106.62에서 자, 105점대로 떨어졌다고 했죠? 106.5로 떨어졌다. 그래서 시장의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고요. 그 기준점에는 FOMC가 있겠죠. 당연히. FOMC 기준점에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중국, 미국, 일본 기득권들의 어떠한 모습을 보일지가 중요합니다. 자, 사우디 포함해서. 그리고 중요한 WTI 유가가 94.70이에요. 자, 많이 하락했죠. 자, 물가의 중심이죠. 왜? 원자재 물가가 결국은 수출입 물가에 영향을 주고요. 수출입 물가는 바로 기업들의 생산하는 생산자 물가 PPI, 마지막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줍니다. 원자재에는 원유가 있고요. 곡물이 있고요. 비철금속이 있죠. 비철금속에는 구리, 알루미늄, 니켈 이런 것들이 있죠. 그 다음 여기에 금이 있죠. 구리도 있고요. 이런 원자재의 대표가 바로 원유입니다. 그리고 곡물도 있고요. 원유가 안정화를 취하고 있다면 가격이 고점 대비 상당히 많이 하락했어요. 122달러에서 94.70까지 하락해 있다. 하락 안정화를 취하게 되면 물가가 강한 슈팅이 나왔다가 안정화가 됩니다. 피크 아웃을 치게 되면 연준이 다른 스탠스를 보이겠죠. 그쵸? 그래서 현재 증시에서 기술적 반등이 달러 가격의 차익 실현과 물가, 유가에 대한 하향 안정화, 그리고 또 하나 미 국채금리를 볼까요? 미 국채금리가 이제 경기 침체 우려로 하향된 것처럼 보이긴 하죠. 미디어에서 표현하기를. 근데 보면 미 국채금리가 3%대가 아닌 벌써 10년물이 2.75까지 내려왔어요. 그쵸? 미 국채 2년물은 2.97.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 우려가 되고 있다. 그런데 이 두 개 다 3%가 넘어갔었거든요. 미 국채 10년물은 경제 성장률을 반영합니다. 경기. 이거에 더 많은 포커스를 맞추고요. 미국채 2년물은 Fed의 FOMC의 정책금리에 그런 영향을 많이 더 미치죠. 그런데 이 중요한 건 미 국채금리가 다 2%대로 내려와 있다. 미 국채금리 또한 하향 안정화가 되는 게 자산시장의 코인과 주식시장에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미 국채 10년물 또한 지금 보면 2.75 정말 많이 내려온 거예요. 자, 1개월물을 보게 돼도 많이 내려왔죠. 3개월물도 3.48을 치고 상당히 많이 내려와 있어요. 1년물을 보게 되면 그래도 아직은 많이 고점권에 있죠.
중요한 건 얘가 하향 안정화가 되면, 그리고 달러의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그리고 유가가 안정화가 되면, 유가, 금리, 환율 이 3대 지표의 다른 모습으로 FOMC 기준점으로 코인 시장과 주식시장은 다른 모습을 띠게 될 수 있는 우리 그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연준 9월부터 금리 인상 속도 늦출 듯, 내년 금리 인하 시작 예상. 블룸버그 서베이. 자, 내년에 벌써 금리 인하 소식이 나오고 있고요. 금리 상단이 멀지 않았다는 그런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다른 흐름을 지켜봐야 된다. 2008년도 이후에 연준은 180도 바뀌었다. 그 부분에 있어서 금리, 중립금리인 금리 상단이 가까워져 오고 있다. 이미 많은 부분을 지금 주가와 코인 시장 그리고 금융시장이 반영하고 있다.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죠. 더불어서 코인 시장은 이더리움의 PoW에서 PoS 전환, The Merge 업그레이드가 상승장 주도 하나, PoW 프로토콜에서 PoS로의 전환 일정이 예고되면서 시장의 낙관론이 다시 부상하고 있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시장의 긍정적인 흐름이 일부 오고 있습니다. 허나 진짜는 제가 언급드렸던 매크로 이슈 그리고 SEC와의 소송, 더 큰 중요한 부분이죠. 더불어 비트코인의 현물 ETF, 이더리움의 지금 보았던 PoS 전환, 이 부분들이 맞물리면서 다시 한번 큰 흐름을 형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지 시간의 차이만 발생을 하는 부분이죠. 지난 24시간 거래량 순위, 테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순이다. 자, 리플의 거래량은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고요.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얘네들은 눈 감는 그 순간까지 보유가 가능한 자산이다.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실버레이크, 글렌 허친슨은 바로 뉴욕 전 나스닥 회장과 거래소들과 그리고 기득권의 뉴욕 연은과 연준과 그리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 많은 부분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자, 코툰, 자, 막 코인 많아. 일부러 참고할 만한 모든 자산 결국 토큰화 될 것. 모든 자산은 결국 토큰화 될 것. 중요한 말이죠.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겠는데요. 미국 자산운용사 원리버 자산운용의 최고 경영자인 에릭 피터스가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통화를 포함한 모든 자산이 결국 토큰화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는 이어 모든 것이 토큰화되는 세상에서 달러가 승자로 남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자, 저는 이 부분을 좀 정정할게요. 모든 부분이 토큰화가 된다. 달러는 결국은 디지털 CBDC, 디지털 달러로 전환이 되겠죠. 유로도 디지털 유로. 그쵸? 자, 이 중심에 제가 계속해서 백그라운드로 언급을 드렸죠. 그리고 엔화, 디지털 엔화, 디지털 위안화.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디지털 CBDC를 발행을 합니다. 한국은행을 포함해서. 그 다음 토큰이죠. 디지털 자산, 법정화폐 CBDC 전환이 첫 번째 이유. 그 다음 NFT. 두 번째 XLS20를 통해서 XRP 원장을 통해서 발행이 됩니다. 수수료와 그리고 저탄소 그리고 속도 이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많이, 그리고 개발자 친화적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 각종 토큰들, 이 세 가지의 바로 브릿지 연결 통화를 진행하는 게 바로 리플과 XRP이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토큰화가 되는 세상에서 핵심은 리플이 중심으로 될 것이라는 부분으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네트워크의 24시간 거래량은 회사가 SEC를 코너로 밀어붙임에 따라 무려 187억 달러로 급증했습니다. 자, 리플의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소식이죠. 지켜봐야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 2020년 말까지 CBDC 개념을 도입한다는 소식이죠. 각 국가들의 중앙은행은 끊임없이 은행 간 국제 송금을 위한 디지털 루피 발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경 간 국제 송금을 위한 CBDC들의 도매, 거액 결제용 브릿지 연결 통화가 리플과 XRP죠. 리플의 Inside article을 보게 되면 국경 간 결제 시스템, 상호 운용성, 금융 포용성이 이미 끊임없이 주기적으로 언급되고 있죠. 그 핵심을 반드시 인지하시길 바라고요. 더불어서 자, 도매, 소매 부분에 대한 단계적 방식의 CBDC 도입, 어디서? 인도 중앙은행의 관계자가 도매, 소매 부분에 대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에 대해를 단계적으로 구현하는 프로세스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재무장관, 더불어 인도 중앙은행, 인도에서도 끊임없이 언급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중앙아프리카 국가은행 공동 디지털 통화 도입을 촉구하고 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중앙아프리카 국가은행이 6개 회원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동 디지털 통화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해당 은행은 최근 관련 은행들의 암호화폐 사용에 따른 결제구조 현대화 및 지역 금융 통합 촉진 방법들을 자세히 설명하는 이메일을 발송한 바 있다. 중앙아프리카 국가은행은 중앙아프리카 경제통화공동체 회원국인 가봉, 카메룬, 중앙아프리카, 차드, 콩고, 적도기니의 중앙은행 역할을 한다.
중국 디지털 위안 상용화 실험, 텐진, 항저우 등 23개 도시로 확대한다는 소식입니다. 중국이 중앙은행 발행 법정 디지털 화폐인 CBDC인 디지털 위안화를 발행한 지 8년 만에 사용 지역을 중국 인구의 5분의 1을 차지하는 23개 도시로 확대하며 상용화 실험의 속도를 내고 있다. 자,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어요. 자, 인도, 인도네시아, 그리고 중앙아프리카 국가국, 그 다음에 중국. 이 시대와 세상은 곧 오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을 준비해야 되겠죠. 2025년 플러스 알파 기준점으로 인해서 세상에 많은 문명의 변화의 흐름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스위프트와 공존, 스위프트의 완전한 대체, 이 부분은 법정화폐 현존 시스템과의 그런 시그널과의 그런 위치에 있겠죠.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